어둠 속에서 한 줄기 달빛이 창호지를 뚫고 들어온다. 그 빛 아래 피를 토하듯 내뱉어지는 한마디가 고요한 밤 공기를 찢었다. 좋아한다고. 세자가 박달이를. 그 말은 마치 오래 참아왔던 숨을 내쉬는 것처럼 아프고도 시원한 고백이었다. 조선 팔도 천지에 이보다 더 위험한 말이 또 있을까? 만인지상의 세자가 천한 부보상 출신의 여인을 마음에 품었다니. 이 한마디가 궁궐 밖으로 새어나가는 순간 피바람이 불 것이다. 좌상 김한철이 가만히 있을 리 없고 대왕 대비 한씨 또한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다. 지금 이 순간 세자 이강의 몸 안에는 박달이의 영혼이 들어있고 박달이의 몸 안에는 세자 이강의 영혼이 갇혀있다는 것. 서로의 껍데기를 뒤바꾼 채 두 사람은 운명의 소용돌이 한가운데 서 있었다. 이것은 천벌인가 아니면 하늘이 내린 기회인가. 그 답을 찾기 전에 먼저 살아남아야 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 칠 회 이야기 속으로 함께 빠져볼까요? 촛불이 흔들렸다. 박달이의 몸에 갇힌 이강은 잠을 이루지 못한 채 천장을 응시하고 있었다. 낯선 여인의 몸이 주는 이질감은 며칠이 지나도 적응되지 않았다. 특히 가슴께에서 느껴지는 무게감과 허리 아래로 사라져버린 자신의 일부가 그를 미치게 만들었다. 아니, 그보다 더 미칠 것 같은 건 따로 있었다. 저 여인 때문에 빈궁 생각을 안 하는 날도 있었다는 것. 자신의 입에서 흘러나온 그 고백이 밤새도록 귓가를 맴돌았다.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아니, 왜 그런 마음이 든 걸까? 죽은 빈궁 영을 향한 그리움과 죄책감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할 가슴에 어느새 다른 여인이 스며들어 있었다. 이강은 벌떡 일어나 앉았다. 안 돼. 이러면 안 돼. 그는 자신에게 수없이 되뇌었다. 자신이 사랑하는 여인들은 모두 죽는다. 좌상 김한철의 딸 김우희가 그렇게 경고하지 않았던가. 그 저주 같은 예언을 떠올릴 때마다 이강의 심장은 얼음처럼 차갑게 굳어갔다. 하지만 굳어가는 심장 한구석에서 따스한 무언가가 꿈틀거리고 있었다. 같은 시각 이강의 몸에 갇힌 박달이는 새벽 당직을 서고 있었다. 내관 복장이 불편했다. 특히 허리춤에 묵직하게 달려있는 그것이 처음 발견했을 때의 충격은 아직도 생생했다. 이게 뭐야, 이게 왜 여기 붙어 있는 거야 하고 비명을 지르던 자신의 모습이 떠올라 박달이는 저도 모르게 얼굴을 붉혔다. 그때였다. 어둠 속에서 인기척이 들렸다. 박달이는 재빨리 기둥 뒤에 몸을 숨겼다.
그녀의, 아니 지금은 그의 눈앞으로 두 개의 그림자가 지나갔다. 낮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저 아이에게 불임약을 먹였습니다. 박달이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원소가 잉태하는 것이 유일한 쓸모인데 쓸모가 없어지면 대왕 대비전에서 먼저 죽이려 할 것입니다. 그 목소리의 주인은 좌상 김한철의 수하, 이조판서 자경이었다. 그리고 그 옆에 서 있는 자는 다름 아닌 타기, 김한철의 그림자 같은 존재였다. 박달이는 숨을 죽였다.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다. 불임약이라니. 자신의 몸에. 진짜 자신의 몸에. 그 순간 박달이의 머릿속에서 과거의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다. 짚신 말고 꽃신 신는 살. 더 이상 도망치지 않고 더 이상 숨어 지내지도 않고 탁 정착해서 진짜 가족을 만드는 것. 그것이 자신의 유일한 꿈이었는데 이제 그 꿈마저 빼앗기려 하고 있었다. 박달이의 눈에서 뜨거운 것이 흘러내렸다. 날이 밝았다. 좌상 김한철은 서재에 홀로 앉아 찻잔을 기울이고 있었다. 그의 앞에는 밤새 올라온 첩보들이 쌓여 있었다. 세자의 동태, 대왕 대비의 움직임, 그리고 재윤대군 이운의 행적까지. 이 나라의 모든 비밀이 그의 손아귀에 쥐어져 있었다. 하지만 김한철의 표정은 편치 않았다. 세자가 다른 마음을 품고 있다. 그는 중얼거렸다. 머릿속에는 며칠 전 동궁전에서 벌어진 소동이 떠올랐다. 세자와 내관이 한 침상에 누워있던 장면. 남색이라는 소문이 궁궐 안팎으로 퍼지고 있었지만 김한철은 그것이 단순한 남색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고 있었다. 저 내관의 정체가 무엇인가? 김한철은 눈을 가늘게 떴다. 오랜 세월 조정을 주무르며 권력의 정점에 오른 그였다. 사람을 읽는 눈은 그 누구보다 날카로웠다. 그때 서재의 문이 열리고 딸 김우희가 들어섰다. 아버지, 부르셨습니까? 김한철은 딸을 바라보았다. 절세의 미모와 날카로운 두뇌를 가진 딸. 세자빈의 자리에 앉히기 위해 온갖 공을 들인 핏줄이었다. 내 국혼 이야기를 하자꾸나. 김우희의 얼굴에 미세한 변화가 스쳤다. 그러나 곧 평정을 되찾고 고개를 숙였다. 아버지 뜻대로 하겠습니다. 김한철은 딸의 그 대답이 마음에 걸렸다. 예전의 우희였다면 어떻게든 국혼을 거부하려 했을 것이다. 재윤대군 이운에 대한 마음을 품고 있다는 것을 아비인 자신이 모를 리 없었다. 그런데 지금은 너무나 순순히 받아들이고 있었다. 무슨 꿍꿍이가 있는 것인가? 김한철은 속으로 의심의 씨앗을 키우면서도 겉으로는 흡족한 표정을 지었다. 그래, 잘 생각했다. 내가 빈궁이 되면 이 나라는 우리 김씨의 것이 될 터이니. 김한철의 눈앞에 과거의 기억이 아른거렸다.
계사년. 그 해는 피의 해였다. 선왕과 원자가 하룻밤 사이에 홍서했다. 공식적으로는 역병이라 발표되었지만 궁궐 안에 누구도 그 말을 믿지 않았다. 그리고 그 혼란 속에서 선선대왕의 서자였던 현 주상이 등극했다. 김한철은 그날 밤을 또렷이 기억하고 있었다. 자신이 손에 쥐고 있던 독약병을, 그리고 그 독약이 향한 곳을, 중전 마마를 죽이고 폐빈에게 뒤집어 씌운 것 모두 자신의 작품이었다. 세자 이강이 아직 모르고 있는 진실. 아니, 어쩌면 이미 알고 있으면서도 증거가 없어 손을 쓰지 못하는 것인지도 모른다. 강한 것만이 이 세상의 정의다. 김한철은 되뇌었다. 그 신념이 그를 여기까지 오게 했고 앞으로도 그를 더 높은 곳으로 데려다 줄 것이다. 하지만 그의 야망 앞에 한 가지 장애물이 남아 있었다. 세자 이강. 그 눈빛에서 느껴지는 복수의 불꽃을 김한철은 알아채고 있었다. 저 불꽃이 나를 삼키기 전에 내가 먼저 꺼뜨려야 한다. 박다리의 몸에 갇힌 이강은 후원의 정자에 홀로 앉아 있었다. 연못 위로 비치는 달빛이 유난히 밝았다. 물 위에 떠있는 달을 바라보며 이강은 지난밤 박다리가 했던 말을 떠올렸다. 물에 뜬 달 삼키겠다는 잉어꼴이 좀 우습긴 해도 꿈 정도는 꿀 수 있잖아요. 그 말에 담긴 서러움과 희망이 아직도 가슴을 울렸다. 박다리는 다섯 살에 부모를 잃었다고 했다. 추호꾼들에게 쫓기다 천한 고아가 되었고 고모가 걷어 키웠다고. 기억을 잃었을 때도 추호꾼들에게 쫓기고 있었다니 대체 무슨 죄를 지었기에 그토록 처절하게 쫓기는 것인가. 이강은 아직 그 이유를 알지 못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박다리가 겪어온 삶이 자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험난했다는 것. 나는 그동안 저 여인에게 뭐라 했던가. 천하디 천한 것. 그 얼굴로 감히 빈궁마마를 닮아서. 껍데기 좀 닮았다고 꽁무니나 쫓아다니는 거 알면 돌아가신 빈궁마마께서 얼마나 기분이 더러우시겠느냐. 자신의 입에서 나왔던 못된 말들이 떠올랐다. 부끄러웠다. 미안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팠다. 그때였다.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이강은 재빨리 고개를 돌렸다. 어둠 속에서 한 사람의 실루엣이 다가오고 있었다. 달빛 아래 모습을 드러낸 것은 재윤대군 이운이었다. 적장자로 태어나 세자가 되었으나 모후가 사통의 누명을 쓰고 폐비되어 죽는 바람에 세자 자리에서 밀려난 비운의 왕자. 지금은 영덕의 외딴절에서 유배 아닌 유배 생활을 하고 있어야 할 사람이었다. 그런 그가 왜 한양에 있는 것인가? 이강, 아니 박다리의 몸에 갇힌 이강은 긴장했다. 이운의 눈빛에서 무언가 위험한 것이 느껴졌기 때문이다. 그대가 박다리인가? 이운이 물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지만 그 안에 묘한 열기가 숨어 있었다.
이강은 대답하지 않았다. 지금 자신은 박달이의 몸에 갇혀있다. 상대가 자신을 박달이로 알고 있다면 굳이 그 착각을 깨뜨릴 필요는 없었다. 무슨 일이십니까? 이강의 물음에 이운이 한 걸음 더 다가섰다. 내 형님 세자와 가까운 사이라 들었다. 형님이라. 이강은 속으로 쓴웃음을 지었다. 비록 다른 어미에게서 태어났지만 같은 아버지의 피를 나눈 형제. 그러나 두 사람 사이에 형제의 정 따위는 존재하지 않았다. 이운의 어머니 폐빈이 누명을 쓰고 죽은 것, 그 배후에 자신의 외가가 연루되어 있다는 것을 이강은 알고 있었다. 물론 진짜 범인은 좌상 김한철이었지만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강의 물음에 이운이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가 묘하게 서늘했다. 나는 내가 조선을 떠나기를 원한다. 조선을 떠나라니. 이강은 잠시 말을 잃었다. 이운이 말을 이었다. 나와 함께 청으로 가자. 거기서 새 삶을 시작하면 된다. 내가 이곳에 있는 한 세자에게도 너에게도 좋을 것이 없다. 그의 말에는 일리가 있었다. 박달이의 존재는 이강에게 약점이 될 수 있었다. 좌상 김한철이 그 약점을 노리고 있다는 것은 이미 분명해진 사실이었다. 하지만 이강은 고개를 저었다. 마음은 감사하나 그럴 수 없습니다. 이운의 눈빛이 차가워졌다. 왜? 이 몸이 달리 갈 곳이 없어서 그러십니까? 아니. 이강은 단호하게 대답했다. 이 몸이 지켜야 할 사람이 여기 있기 때문입니다. 그 대답에 이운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는 한참 동안 이강을, 아니 박달이의 모습을 한 이강을 바라보았다. 형님을 그토록 믿는가? 믿습니다. 세자가 사랑하는 여인들은 모두 죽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강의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그 말은 김우희가 자신에게 했던 경고와 똑같았다. 어째서 이운까지 그 말을 알고 있는 것인가? 이운이 쓴웃음을 지었다. 내 어머니도 그랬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으나 결국 죽었지. 누명을 쓰고 스스로 물속에 몸을 던져. 그의 목소리에 담긴 원한이 밤 공기를 무겁게 짓눌렀다. 세자가 너를 진정 사랑한다면 너는 죽는다. 내가 죽기 싫다면 세자 곁을 떠나라. 이강의 몸에 갇힌 박달이는 침전으로 돌아왔다. 온몸에 힘이 풀렸다. 낮에 들은 이야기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불임약. 자신의 몸에 불임약이 들어갔다. 꽃신 씻는 살. 가족을 만드는 살. 그 소박한 꿈이 산산이 부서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 박달이는 침상 위에 털썩 주저앉았다. 눈물이 흘렀다. 멈출 수가 없었다. 그때 문이 열렸다. 자신의 모습을 한 누군가가 들어섰다. 박달이의 몸에 갇힌 이강이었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다.
왜 울고 있느냐? 이강의 물음에 박달이는 재빨리 눈물을 닦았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거짓말하지 마라. 무슨 일이냐? 박달이는 대답하지 않았다. 불임약 이야기를 차마 입에 담을 수가 없었다. 자신의 몸에 일어난 일이지만 지금 그 몸 안에는 이강의 영혼이 들어있었다. 이 이야기를 하면 이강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두려웠다. 말해. 이강의 목소리가 단호해졌다. 나는 내 몸 안에 있다. 내 몸에 무슨 일이 생기면 그건 곧 나에게 일어난 일이기도 하다. 그러니 숨기지 말고 말해. 그 말에 박달이의 눈에서 또다시 눈물이 흘렀다. 불임약이래요. 이강의 얼굴이 굳어졌다. 뭐라고? 제 몸에 불임약이 들어갔대요. 좌상 쪽에서. 침묵이 흘렀다. 이강의 손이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다. 그의 눈에 처음 보는 종류의 분노가 타올랐다. 내 인연을 당장! 이강이 외쳤다. 그 목소리에 담긴 분노가 방 안의 공기를 뒤흔들었다. 좌상 그 늙은이가 감히. 이강은 방 안을 휘젓듯이 걸어다녔다. 주먹을 불끈 쥐었다 폈다 했다. 온몸에서 살기가 뿜어져 나왔다. 박달이는 놀라서 그를 바라보았다. 이렇게까지 분노하는 이강의 모습은 처음이었다. 나리 진정하세요. 진정이 되느냐? 이강이 돌아섰다. 그의 눈이 박달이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내 몸이다. 내 몸에 그런 짓을 했는데 내가 어찌 진정하겠느냐? 그 말에 박달이의 가슴이 뜨거워졌다. 지금 이강은 자신의 몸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몸이기 때문에 분노하고 있었다. 그 구분이 박달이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위로였다. 하지만 박달이는 고개를 저었다. 지금 화내봤자 소용없어요. 뭐? 지금 우리 몸이 바뀌어 있잖아요. 나리가 분노해봤자 좌상놈이 겁먹겠어요? 지금 나리는 천한 부보상 여자예요. 힘이 없어요. 그 말에 이강이 멈칫했다. 박달이가 말을 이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세자예요. 대리청정 중인 조선의 왕세자. 힘이 있어요. 뭘 하려고? 박달이의 눈빛이 결연해졌다. 제가 직접 좌상놈을 쳐야죠. 이강은 박달이의 말에 놀랐다. 내가? 네. 저는 지금 세자의 몸에 있잖아요. 세자의 권한을 쓸 수 있어요. 하지만 너는 정치를 모른다. 조정의 판도를 모른다. 배우면 되죠. 박달이의 대답은 단순했지만 그 안에 담긴 각오는 무거웠다.
이강은 한참 동안 박달이를 바라보았다. 자신의 모습을 한 그녀가 묘하게 낯설면서도 익숙했다. 위험하다. 알아요. 좌상은 만만한 상대가 아니다. 알아요. 내가 다칠 수 있다. 박달이가 미소 지었다. 나리도 다쳤잖아요. 저 대신. 그 말에 이강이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박달이가 다가왔다. 자신의 모습을 한 그녀가, 아니 그녀의 영혼을 담은 자신의 몸이 바로 앞에 섰다. 나리가 저를 지켜줬잖아요. 이번에는 제가 나리를 지킬 거예요. 이강의 눈에 알 수 없는 감정이 스쳤다. 대왕대비 한씨는 불안했다. 며칠 전 자신이 박달이를 풀어준 것은 순전히 세자를 견제하기 위해서였다. 세자의 약점을 손에 쥐고 있으면 언제든 협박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상황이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고 있었다. 세자가 박달이를 좋아한다고. 대왕대비는 중얼거렸다. 그 소문이 사실이라면 박달이는 단순한 약점이 아니라 위험 요소가 된다. 세자가 박달이에게 진심으로 마음을 주면 그 여인은 언젠가 세자빈이 되려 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좌상 김한철의 딸 김우희가 설 자리가 없어진다. 김한철이 가만히 있겠는가? 대왕대비는 이 정국의 균형이 무너지는 것을 원치 않았다. 세자와 좌상이 서로를 견제하며 싸우는 것, 그 사이에서 자신이 어부지리를 얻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었다. 그런데 박달이라는 변수가 모든 것을 뒤흔들고 있었다. 저 아이를 처리해야 하나? 대왕대비는 고민에 빠졌다. 그때 상궁이 조심스럽게 다가왔다. 마마, 이조판서 자경대감이 뵙기를 청하옵니다. 대왕대비의 눈이 반짝였다. 들라해라. 이조판서 자경이 대왕대비 앞에 엎드렸다. 무슨 일이냐? 황공하옵니다, 마마. 신이 감히 고할 것이 있사옵니다. 말해보거라. 자경이 고개를 더 깊이 숙였다. 세자 저하께서 다른 마음을 품으신 것 같사옵니다. 다른 마음이라니? 박달이라는 여인을 마음에 두고 계신 듯 하옵니다. 그리하여 국혼을 미루시려는 것이 아닌가 싶사옵니다. 대왕 대비의 눈이 가늘어졌다. 내가 그것을 어찌 아느냐? 좌상 대감의 명으로 세자 저하의 동태를 살피던 중 알게 되었사옵니다. 대왕 대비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자경은 김한철의 수하였다. 그런 자가 대왕 대비전에 와서 세자의 비밀을 고하고 있다. 이것은 단순한 밀고가 아니었다. 김한철이 자신에게 거래를 제안하고 있는 것이다. 대왕 대비는 입꼬리를 올렸다. 좌상이 무엇을 원하느냐? 자경이 대답했다. 국혼을 서둘러 주십사하옵니다. 그리하여 저 박달이라는 여인이 세자의 마음에 들어갈 자리를 없애주십사하옵니다.
대왕대비는 고개를 끄덕였다. 좋다. 좌상에게 전하거라. 내가 돕겠노라고. 자경이 물러간 후 대왕대비는 홀로 창밖을 바라보았다. 계사년 사건이 다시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어디 있겠는가? 자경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계사년. 그 해에 무슨 일이 있었던가? 선왕과 원자가 죽고 현주상이 등극했다. 그리고 폐빈이 누명을 쓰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대왕대비는 그날 밤의 진실을 알고 있었다. 모든 것이 김한철의 작품이라는 것을. 하지만 증거가 없었다. 아니, 증거를 찾지 않았다. 김한철과 손을 잡는 것이 자신에게 이로웠기 때문이다. 그런데 지금 세자 이강이 그 진실에 접근하고 있었다. 세자가 진실을 알게 되면 김한철은 끝이다. 그리고 김한철이 끝나면 자신도 안전하지 않을 수 있다. 대왕 대비의 눈빛이 차갑게 빛났다. 세자보다 먼저 그 진실을 손에 넣어야겠구나. 날이 밝았다. 이강의 몸에 갇힌 박달이는 상참에 참석했다. 대신들이 늘어선 가운데 용상 아래 자리에 섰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이곳이 조정이구나. 박달이는 속으로 되뇌었다. 평생 궁궐 담장 밖에서만 살았던 그녀에게 이곳은 완전히 다른 세계였다. 좌상 김한철이 앞으로 나섰다. 세자 저하, 국혼을 서두르시옵소서. 그의 목소리에 담긴 압박이 박달이의 어깨를 짓눌렀다. 하지만 박달이는 밤새 이강에게 배운 대로 대답했다. 경들 뜻대로 하십시오. 동궁전 기둥만 안 뽑아가면 상관없습니다. 그 능청스러운 대답에 대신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었다. 김한철의 눈이 가늘어졌다. 저하, 농담하실 때가 아니옵니다. 농담이 아니라 진담입니다. 박달이가 대답했다. 이강이 알려준 대로 최대한 여유롭게, 최대한 거만하게. 국혼은 중요한 일이니 적합한 절차에 따라 진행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서두르다가 실수하면 그것이야말로 큰 문제가 될 것입니다. 김한철의 얼굴이 굳어졌다. 저하, 지금 시간을 끄시려는 것이옵니까? 시간을 끈다니요. 저는 그저 신중하자는 것입니다. 박달이는 속으로 긴장하면서도 겉으로는 평온한 표정을 유지했다. 이강이 그렇게 하라고 했다. 좌상 앞에서 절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지 말라고. 김한철이 한 걸음 다가섰다. 저하, 혹시 다른 마음을 품고 계신 것은 아니옵니까? 다른 마음이라니요? 예를 들어 어떤 여인을. 박달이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좌상의 말에 조정이 술렁였다. 대신들의 눈이 일제히 박달이를 향했다. 그 시선들이 날카로운 칼날처럼 느껴졌다.
박달이는 침을 꿀꺽 삼켰다. 여기서 대답을 잘못하면 모든 것이 끝날 수 있었다. 여인이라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동궁전에 드나드는 여인 말입니다. 남색이라는 소문도 있지 않사옵니까? 김한철의 입꼬리가 올라갔다. 그는 이 순간을 기다렸던 것이다. 박달이는 순간적으로 이강이 알려준 말을 떠올렸다. 남색이라니 황당하군요. 저하? 제가 좋아하는 것은 여인입니다. 남자가 아니라. 그 대답에 조정이 다시 술렁였다. 김한철의 눈이 반짝였다. 그렇다면 그 여인이 누구인지 말씀해 주시지요. 박달이는 잠시 망설였다. 이강은 이 상황에 대해 알려주지 않았다. 여기서부터는 자신이 스스로 판단해야 했다. 박달이는 심호흡을 했다. 그리고 입을 열었다. 좌상대감의 딸 김우희 아가씨입니다. 조정이 얼어붙었다. 김한철의 얼굴에 알 수 없는 표정이 스쳤다. 박달이는 속으로 기도했다. 제발 이 대답이 맞기를. 제발 이강을 위험에 빠뜨리지 않기를. 김한철은 잠시 말을 잃었다. 세자가 자신의 딸을 좋아한다고 공개적으로 선언한 것이다. 이것은 그가 예상했던 대답이 아니었다. 만약 세자가 박달이를 좋아한다고 말했다면 그것을 빌미로 공격할 수 있었다. 천한 여인에게 마음을 두었다며 세자의 자질을 문제 삼을 수 있었다. 하지만 자신의 딸을 좋아한다니. 이것은 오히려 국혼을 정당화하는 발언이었다. 김한철은 빠르게 머리를 굴렸다. 저하의 마음이 그러하시다니 참으로 황공하옵니다. 그는 일단 물러서기로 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더 파고들면 오히려 자신이 손해를 볼 수 있었다. 박달이는 속으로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일단은 넘겼다. 하지만 김한철의 눈빛을 보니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상참이 끝난 후 박달이는 동궁전으로 돌아왔다. 온몸에 힘이 풀렸다. 하루 종일 세자 행세를 하느라 녹초가 되었다. 잘했다. 박달이의 몸에 갇힌 이강이 다가왔다. 진짜요? 그래. 좌상놈의 허를 찔렀다. 박달이가 힘없이 웃었다. 근데 저 나리딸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괜찮은 거예요? 이강이 잠시 침묵했다. 어차피 국호는 피할 수 없었다. 내가 그렇게 말한 것이 오히려 시간을 벌어주었다. 시간을요? 그래. 좌상이 내가 우희를 좋아한다고 믿는 동안 우리는 다른 준비를 할 수 있다. 다른 준비요? 이강의 눈빛이 깊어졌다.
복수를 위한 준비. 박달이는 이강을 바라보았다. 자신의 모습을 한 그녀의 눈에 깊은 어둠이 깔려 있었다. 복수. 그것이 이강을 움직이는 힘이었다. 어머니의 죽음, 빈궁의 죽음, 그 모든 비극의 배후에 있는 좌상 김한철에 대한 복수. 박달이는 문득 두려움을 느꼈다. 복수의 끝에 무엇이 있을까? 이강은 그 끝에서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박달이는 이강에게 물었다. 나리, 복수가 끝나면 뭘 하실 거예요? 이강이 대답하지 않았다. 박달이가 말을 이었다. 좌상놈을 쓰러뜨리면 그 다음에는 뭘 하실 거냐고요. 이강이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달빛이 그의, 아니 박달이의 얼굴을 비추고 있었다. 생각해 본 적 없다. 예. 복수 이후의 삶을 생각해 본 적이 없다. 그 대답에 박달이의 가슴이 아팠다. 이강은 복수를 위해 살아왔다. 복수가 그의 유일한 존재 이유였다. 그런 그에게 복수 이후의 삶이란 상상할 수도 없는 것이었다. 박달이는 조용히 이강의 손을 잡았다. 그럼 제가 생각해 드릴게요. 뭐? 복수 끝나고 뭐 할지 제가 정해 드릴게요. 이강이 놀란 눈으로 박달이를 바라보았다. 박달이가 미소 지었다. 꽃신 신는 삶이요. 더 이상 도망치지 않고 더 이상 숨어 지내지도 않고 탁 정착해서 살아가는 거요. 나리도 그렇게 살면 돼요. 이강의 눈에 무언가가 흔들렸다. 나 같은 사람이? 네. 나리 같은 사람도요. 그때였다. 어둠 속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두 사람이 동시에 고개를 돌렸다. 누군가가 다가오고 있었다. 달빛 아래 모습을 드러낸 것은 재윤대군 이운이었다. 그의 뒤에는 무장한 병사들이 늘어서 있었다. 박달이가 소리쳤다. 대군마마, 이게 무슨 짓입니까? 이운이 차갑게 웃었다. 박달이, 내가 경고했지. 세자 곁을 떠나지 않으면 너는 죽는다고. 이강이 박달이 앞을 막아섰다. 재원, 내가 감히. 이운의 눈빛이 얼음처럼 차가워졌다. 형님, 아니, 지금은 형님이 아니시지. 지금 그 몸 안에 있는 것은 박달이니까. 이강의 얼굴이 굳어졌다. 이운이 알고 있었다. 몸이 바뀐 것을. 이운이 손을 들었다. 저 둘을 잡아라. 병사들이 일제히 움직였다. 박달이가 비명을 질렀다. 나리. 이강이 박달이의 손을 꽉 잡았다. 도망쳐. 두 사람이 달리기 시작했다. 어둠 속으로, 달빛 아래로, 운명의 끝을 향해. 그들의 뒤로 이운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좋아한다고. 세자가 박달이를. 그 말이 이 모든 비극의 시작이었다. 달은 강물 위로 흐르고 운명은 두 사람을 또다시 소용돌이 속으로 몰아넣습니다.
서로의 몸에 갇힌 채 세상 모든 것과 싸워야 하는 이강과 박달이. 그들의 사랑은 과연 이 거센 폭풍을 견뎌낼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인공에게 힘찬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이강과 박달이에게 전해질 겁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